네, 시드니 국제사격장 올림픽 십 미터 여자 공기소총 결선 경기 같이 보시겠습니다.
예.
자, 먼저 첫 발을 쏘는 장면입니다. 강초현 첫 발. 아, 이미 쏜 것 같죠? 십 점 영 나왔습니다.
예.
십 점 영. 자, 십 점 구 점이 이 한 발에 만점인데 십 점 영. 어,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, 지금 출발이.
예, 아주 출발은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삼백구십칠 점으로 어, 타 선수보다 한 일, 이 점 정도 앞서서 본선을 통과해서 결선에 올라왔기 때문에 말이죠.
예, 좀 편안한 마음을 갖고 했었으면 했습니다.
네, 독일 선수입니다.
Stop.
독일의 이 손자
The results of shot number one are firing point one,
펠리시프터.
예, 지금 점수를 발표하고 있습니다.
ten point zero.
우리
한국의 강초현 십 점 영,
예, 십 점 오.
독일 선수 십 점 오,
예.
Firing point four, nine point seven.
구 점 칠인데요.
예, 최대영 선수가 구 점 칠
네.
Firing point five,
기록했습니다. 여덟 명의 선수가 동일한 구령 하에 같이 쏠 수.
zero.
아, 십 점 영 다시 쏘는 강초, 네, 강초현.
조현
Firing point two, ten point three.
갈키나 선수가 십 점 칠, 점수 좋습니다.
Firing point three, ten point four.
십 점 사.
십 점 사 켈리 시프터.
Firing point four, ten point seven.
최대영이 십 점 칠, 좋은데요?
아주 좋은 기록입니다.
네.
Firing point five, nine point eight.
낸시 존슨이 구 점 칠입니다.
구 점 팔 기록입니다.
구 점 팔.
이게 결선 경기에 아주 긴박한 상황을 나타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네. 예.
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순위가 바뀌고 점수에 따르는 선수들의 부담감이 극 긴장과 불안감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.
Attention. Five, four, three, two, one, start.
좀 침착하게 우리 선수들이 예,
자, 다시 칠십오 초 안에 또 한 발 발사. 자, 강초현 선수의 모습. 지금 오 번 사대에 네, 낸시 존슨.
낸시 존슨 선수입니다.
ten point five.
오,
딩맨도 구 점 칠인데요.
강초현 선수 십 점 오 기록했습니다.
강초현 십 점 오로
Firing point two, point two.
예, 최대영 선수는 십 점 이 기록하고
십 점 이. 뭐 괜찮은 점수죠. 십 점 이.
예,
Firing point five, ten point four.
어, 낸시 존슨 선수 여전히 좋은 점수를
Firing
점 사.
기록하고
네.
point six.
있습니다.
자, 강초현 일 위 사백삼십칠 점으로 일 위를 지키고 있고 사백삼십육 점 이, 아직도 영 점 팔 차이가 납니다.
예, 예,
Start.
다섯 번째 발을 쏘겠습니다. 낸시 존슨 다섯 번째 사격.
저희 선수들이 쏠 때는 저 격발하는 순간은 호흡을 완전히 멈추고 몸에
어, 딩면 십 점 팔, 십 점 구 점이 만점인데요. 십 점 팔을 쐈습니다, 지금.
예, 강초현 선수 십 점 일 기록했습니다.
본선에서 오 지겠는데, 네, 강초현 십 점 일, 십 점 일, 네,
예, 일입니다.
Firing point
강초현 선수는 여전히 일 위를 하고 있지만 미국의 낸시 존슨 선수와 영 점 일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.
영 점 일 차이네요. 네, 강초현 십 점
Attention. One, ten point two.
점 이.
이 좋습니다.
우리 강초현 선수가 십 점 이 기록했고 미국의 예, 아,
낸시하고 비교해봐야 되겠는데요. 아, 구 점 삼으로 최대영 선수가 조금 처집니다.
약간 처지는, 예,
네, 하나 놓쳤어요.
Firing point five, ten point two.
지금 현재 삼 위를 달리고 있었는데
네. 자, 낸시도 십 점 이 그러면은 에, 강초현과 비교해서
예, 예.
Firing point six,
아직도 여전히 영 점 일 점 그대로
영 점 일 차이가 되네요.
nine point eight.
유지하고 있습니다.
네, 낸시 존슨과 영 점 일 점 차입니다. 발사된 것 같은데요?
쐈습, 예, 쐈습니다.
네, 십 점 삼입니다. 십 점 삼.
예, 쏘지 않은 선수인데
낸시가 십 점 이 그러면은
Firing point six, ten point
강초현 선수 영 점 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.
에, 강초현이 십 점 삼을 쐈으니까 말이죠. 영 점 이 차이로 벌어집니다.
예, 낸시 존슨 선수.
화면에서 이 선수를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죠. 지금 한국의 강초현과 구 점 칠인데요.
예, 아,
놓치는데요. 이 선수도 십 점
uh, firing point one, nine point seven.
아,
아, 낸시하고 같은 점수입니다. 구 점 칠.
예, 그렇다면 같은 점수라면
그러면은 계속 영 점 이 점 차이가 되겠습니다.
예, 영 점 이 점 차이를 두고
Firing point two, ten point.
음, 그 선수들의 사 대 번호와 직접 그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바로 알 수가 있는 거죠.
예,
펠리시트 십 점 팔 아주 좋은 점수입니다.
Stop. The result
이제
강초현 선수
of shot number nine, uh, firing point
강초현인데요. 점수 십 점 오 좋죠?
예, 아주 좋은
one,
네, 십 점 오.
점수입니다.
ten point five.
아홉 번째 점수 십 점 오.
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.
Firing point two, nine point seven.
러시아 선수 구 점 칠입니다.
네.
또 순위가 밀릴 것 같은데요.
Firing point three, ten point eight.
펠리시프트는 십 점 팔.
예,
독일.
Firing point four, nine point two.
최대영 구 점 이 점.
구 점이면 거의 칠 위나 팔 위로 떨어진 가능성이 높습니다.
네.
Firing point five, ten point seven.
낸시 칠, 아,
십 점 칠. 아, 그러면은 동점이 됐어요. 지금 강초현이 십 점 오 점 했거든요.
Firing point six,
예,
강, 아, 그러면은 동점이 되는데요.
ten point six.
예, 현재까지 아홉 번째 발까지 점수가
Firing point seven, ten point
점수가 같아지는 거죠.
동점입니다.
마지막 열 번째 발사.
아직 쏘지 않았습니다.
자,
낸시 선수 구 점 구 기록한, 예,
네, 아, 구 점 구밖에 못 맞췄네요. 구 점 구. 자, 지금 강초현이 저 점수를 보고 쏠 수도 있는 거죠.
보고 쏠 수도 있습니다.
예.
그러나 보지 않을 겁니다.
지금 쏜 것 같죠?
예, 선 총구가 약간 흔들렸는데,
아, 근데 표정이 좀 시, 표정이, 자, 지금
Stop. Shooters, please remain at your firing points until we determine if there are any ties
안면을 안 보고 말이죠. 낸시는 표정이 밝고,
예, 거의 포기한 상황이었는데
자, 강초현 지금 뭔가 석연치 않고 믿지 못하겠다는 듯. 아, 저, 저 안타까운 표정 안쓰럽습니다. 열일곱 살의 어린 나이로 사실 본선 팔 강에 올라온 것만도 대단하긴 하지만 마지막 아홉 번째까지 동점까지 이루면서 얼마나 지금 계속 앞서왔는데 말이죠.
between the shooters on position number seven.
마지막 열 번째 발사에 아, 사백구십칠 점 칠로 그러면 구 점 구 점 칠을 쏜 거죠.
아, 칠을 쏜 겁니다.
영 점 이 차이가 돼버렸네요.
예, 영 점 이 차이 정도라면 거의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정도의 차이입니다.
영 점 이 점 차를 앞서가던 강초현이 예, 어찌된 일입니까? 아홉 번째 동점을 허용하더니 열 번째 영 점 이 점을 덜 쏘면서 낸시 존슨 미국 선수에게 금메달을 넘겨주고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. 그러나 자, 정말 다시 그러나 얼마나 값진 은메달입니까? 열일곱 살의 어린 고등학교 삼 학년생이 저 자리에 은메달 세계 무대에서 말이죠. 이 본선에서 올림픽 기록을 동기록으로 지금 본선에 나왔, 에, 결선에 나왔거든요.
예, 예, 올, 본선을 올림픽 타이 기록으로 통과했,
C. Johnson.
예, 미국의 낸시 존슨, 어, 뭐 상대 선수이긴 합니다만은 상당히 기쁘게 했어요. 역전한 거 아닙니까?
예,
네, 미국의 낸시 존슨 금메달입니다.
본선 이 점 차이를 극복하고 금메달을 딴 겁니다.
네, 자, 자랑스럽겠습니다. 미국의 낸시 존슨 본선, 에, 결선 팔 강에 미국 선수 둘, 한국 선수도 둘.
The silver medalist, representing Korea, Cho Hyun Kang.
자, 한국의 강초현, 그렇죠.
예,
앞으로가 이제 환히 열려 있습니다. 이런 세계 큰 무대에서 은메달을 차지했다는 것은 앞으로 이제 강초현의 무대는 정말 탄탄대로입니다.
예, 앞으로 가능성을 더욱 보여주고 있고 또 표정이 아주 밝은 것으로 봐서
네, 그렇습니다. 저런, 저런 모습을 보여주면 아주 기분 좋습니다.
예, 아주 듬직합니다.
네, 금메달 못지않은 은메달 강초현, 앞이 환하게 보입니다. 역시 우리 그 응원하신 분들 정말 순수한 마음에서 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. 강초현 아주 귀엽고
아주 자랑스럽습니다.
네, 당당합니다. 저 미소, 앞길이 환하게 열려있는 모습입니다.
Ladies and gentlemen, please acknowledge our Olympic medalists.
강초현. 그리고 중국의 이 진가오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는데 이 선수는 그 본선에 팔, 마지막 여덟 번째로 올라왔어요.
예선은 팔 위로, 예, 결선에서 예, 아주.
자, 강초현 보십시오. 멋있죠? 자, 지금까지 예, 박춘건 전임 지도자의 해설로 어, 여자 십 미터 공기소총 결선 경기를 지켜보셨습니다.
좋아요. 완전 재미있죠. 고마워요, 사또.